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후 처음으로 국가정보원을 찾았다. 이종석 원장에게서 지난 다섯 달 동안의 성과와 앞으로의 발전 방향에 대해 보고를 받으면서 대통령은 국정원이 과거의 어두운 그림자를 걷어내고 변화를 꾀하려는 노력 자체에 큰 의미를 부여했다. 내란 사태 없이 특별감사를 통해 과오를 바로잡았던 점은 특히 높이 평가했다. 캄보디아 대학생 살해 사건의 주범을 끝내 잡아낸 일, 스캠 범죄에 빠르고 단호하게 대응한 성과에 대해서도 대통령은 피로를 토닥이듯 치하했다. 그러면서 국정원이 국가 운영의 뼈대라는 점을 다시 한번 짚으며 본연의 역할에 더욱 힘써달라고 당부했다. 곧 시행될 국가폭력범죄 공소시효 영구 배제를 앞두고 더 엄정한 태도로 임해달라는 주문도 빼놓지 않았다. 이어 마약 조직에 대한 국내 단속까지 힘을 집중해 대한민국은 건들면 손해라는 뚜렷한 메시지를 세상에 각인시켜달라고 힘주어 말했다. 이후 이어진 업무보고에서 국정원은 과거 불법 도감청, 여론조작 문제 등으로 국정원장 절반이 구속되는 뼈아픈 역사를 돌아보며 문화예술인 블랙리스트 피해자를 비롯한 이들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했다. 국민을 중심에 둔 정보기관으로 다시 태어날 거라는 약속도 빼놓지 않았다. 대통령은 국정원 직원들과 오찬을 함께하며 격려를 전했고 역대 대통령 가운데 처음으로 국가우주안보센터까지 직접 방문해 현장 브리핑을 받았다. 한편 대통령은 이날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위원장과 국토교통부 일 차관, 그리고 방미통위 위원을 새로 지명했다. 방송미디어통신위원장 후보로는 김종철 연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를 낙점했다. 언론법 분야에서 잔뼈가 굵은 그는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표현의 자유와 공적 책임을 고루 살피는 적임자로 꼽힌다. 국토교통부 일 차관에는 김이탁 경인여대 겸임교수가 임명되었는데 그는 도시재생 뉴딜 로드맵을 성공적으로 이끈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 주거 안정과 국토 균형 발전 과제에도 힘을 더할 것으로 기대된다. 방미통위 위원회는 류신환 변호사가 위촉됐다. 언론인권센터 등에서 미디어 인권 보호를 위해 활발히 활동한 그는 인공지능 기반 딥페이크 등 새로운 부정적 현상에 대응하며 이용자가 주인공이 되는 건강한 미디어 환경을 만드는 데 앞장설 전망이다.